거야?
이거를 못 쓰겠어.
저 오늘은 메탈 고난도를,
초메탈 고난도?
예, 초메탈 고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빠!
제목에서 알고 있듯이 예, 메탈 속성의 유닛 몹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음, 메탈에 강한 덱으로 짜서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고릴라, 이겨벽은 고릴라.
그래도 몸빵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, 몸빵으로 얘를 빼고 얘를 넣고,
어떻게 있는데?
음, 그 다음 또 불필요한 애가 뭐가 있을까요? 불필요한 애 줄넘기 빼고, 몸빵 하기에는 몸빵은 예, 광란의 고양이 빌더 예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메탈 고난도를 깨고 냥코 티켓을 얻을 수 있을지. 예. 처음에는 몸빵을 내서 예, 돈을 좀 모아서 크리티컬을 낼 수 있는 유닛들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업그레이드 계속합니다. 지우개만으로도 이렇게 잘 버티고 있고요. 어이구, 악어가 쌓이니까 지우개도 밀리네요. 그러면 지우개 계속 뽑아주면서 만렙까지 찍고 이제부터 유닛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어떻게 이 표를 찍는다는 거야?
응? 어떻게 유튜브를 찍는다는 거지?
예, 이제 크리티컬 또는 메탈의 강한 속성을 가진 유닛들을 계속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유튜브를 어떻게... 이모부.
이제 메탈 하마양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네요. 예, 메탈 하마양 나왔습니다. 예, 꼼짝달싹 못하죠. 계속 뽑아줍니다. 포세이돈은 메탈 속성을 백 퍼센트 멈춰버리기 때문에 메탈 속성이랑 할 때는 포세이돈이 엄청 좋, 포세이돈이 엄청 좋습니다. 거기에다가 크리티컬을 낼 수 있는 유닛들을 많이 뽑아주게 되면 메탈적은 순식간에 녹아버립니다. 예, 초메탈 고난도 깼고요. 냥코 티켓 받았습니다. 과연 냥코 티켓은 어떤 게 나올까요? 걸음이 나올까요? 아니면 유닛이 나와서 업그레이드를 할까요? 레벨업을 할까요? 걸음이 나올까요? 과연! 어... 고양이새 바로 쓰기. 예, 이제 십구 플러스 십구가 됐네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